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6장 14절로 시작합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 또는 삼위일체 하나님과 어떤 국가의 관계를 우리가 보게 되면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하나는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쓰시기로 작정해서 강권적으로 하나님 밀어붙이는 그런 사람이나 또는 그런 교회나 그런 사회나 어떤 그 국가가 있습니다. 무엇을 해도 잘 되고 승리하고 또한 모든 일에서 형통할 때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우가 있는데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어떤 인간이나 어떤 사회나 집단 또는 국가를 망하기로 작정할 때가 있습니다. 뭐를 해도 안 됩니다. 그리고 시도하는 것마다 다 실패하고 결국은 완벽하게 망해버리는 거죠. 하나님께서 심판으로 작정한 경우를 말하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경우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인간이나 그 국가가 잘하면 복을 주고 못하면 하나님께 어려움을 주는 단계예요. 근데 그때는 꼭 인간의 의지에 따라서 모든 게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죠. 왜냐하면 인간이 잘하면 하나님 복을 주고 못하면 어려움을 주니까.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이 인간을 다루시는 어떤 국가를 다루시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때는 말하자면 하나님이 이 사람을 축복하기로 작정한 경우도 아니고 또 망하게 하겠다고 작정한 경우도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서는 잘하면 복주고 못하면 징계하는 그런 단계죠. 대부분의 경우가 이 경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 때 이제 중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이 인간이 하는 것에 따라서 주님이 부흥하기로 작정했으니까 열심히 일하고 그 다음에 성실하게 복을 받고 그 다음에 게으르고 안 하면 이제 어려움을 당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에서 어떤 사람이 정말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과 충성됨과 그리고 거룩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삶 또는 그 민족이 주님의 복음에 대해서 헌신하고 민족 전체가 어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을 한다. 그러면 이제 주님이 축복하기로 그리고 강권적으로 밀어주기로 작정을 해버리시는 거예요. 또 이게 악한 짓을 하고 잘못을 해서 징계를 받는데 더 강팍해져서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우상숭배를 하고 독재를 하고 그래서 주님 보시기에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하나님이 뭐를 해도 안 되는 심판을 해버리는 단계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성경 말씀을 적용할 때 우리가 대부분 어떻게 적용하냐면 잘하면 복을 받고 못하면 징계를 받는 권성진화 이런 관점인데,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뭐를 하든지 축복을 하는, 그리고 하나님마다 승리하게 하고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도와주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특별히 여러분이 에스더서를 읽으면서 뭐를 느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모르드개의 신실함과 그리고 주의 말씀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순종한 걸 보고, 또 이제 에스더 왕후의 그 충성됨, 진실함을 보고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유다 민족을 살리는, 그리고 그 대적자가 됐던 하만과 그 가족이 완전히 몰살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우리가 잘못 적용할 때가 있어요. 내가 조금만 잘하면 하나님이 축복하실 거야. 그러질 않아요. 하나님이 아니면 수십 번 수백 번 내 영과 마음과 말과 행동을 다 테스트해보고 나서 축복하시기로 작정할 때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예. 그리고 어떤 사람이 정말 주님 보시기에 노염을 살 때 몇 번이고 주님이 테스트를 하는데 계속해서 거역하고 그랬을 때는 망하도록 작정을 한 거죠. 여러분, 독일에서 히틀러가 등장한 건 뭐겠어요? 이 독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악한 짓을 하고 분노를 산 거예요. 그래서 독일을 망하기로 작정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히틀러 같은 인간이 등장을 해서 총통이 되고 거기에 홀려가지고 결국은 독일이 2차 대전을 일으킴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오늘날 저렇게 된 것은 믿음의 조상들이 대서양을 건너가서 정말 신앙의 자유와 하나님의 말씀에 세워진 나라를 세우려고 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지금까지 승승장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한국을 바라보면서도 정말 하나님께서 미국같이 정말 하나님마다 잘 되는 나라로 세우는데 우리가 전심전력해야 되겠죠. 어쩌든지 이 나라가 바이마르 공화국처럼 마지막 히틀러가 등장해서 망하는 나라가 되면 안 되겠잖아요. 그런 갈림길이 지금 이번 선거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고 운동하셔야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그 하만이 모욕을 당하고 이제 돌아온 거죠. 왜냐하면 자신을 높여주고 자신을 띄워줄 줄 알았는데 자기 원수된 모르드개를 왕이 왕복을 입히고 왕의 말을 틔우고 그 다음에 그 왕의 관을 씌워서 성중 모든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왕이 존귀케 하는 자라고 하는 일을 자신이 하게 됐던 거죠. 얼마나 굴욕적이고 분하고 원통하겠습니까? 그래 와가지고 자기가 당한 일을 지금 아내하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야기할 때 그 지혜 있는 자와 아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모르드개가 유대인이기 때문에 당신이 그 굴욕을 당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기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이러다 보면 정말 이제 목숨도 부지 못하겠구나, 그런 깨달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어떤 생각을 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주위 사람들이 말하고 있을 때 이제 왕의 내시들이 온 거예요. 그래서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푸는 잔치로 이제 데리고 간 거죠. 예. 왕이 하만과 함께 왕후 에스더가 이제 베푼 잔치에 나가게 됩니다. 왕이 그 이튿날 잔치에 이제 술을 마실 때 다시금 에스더에게 묻습니다. 참 이거를 봐도 하나님의 영이 역사를 하면 정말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왕이 잊어버리지 않고 왕후 에스더에게 그렇게 물어봅니다. 그대의 소청이 뭐냐? 내가 곧 허락하겠다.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든지 심지어 나라 절반을 달라해도 내가 주겠다. 말을 해봐라. 이제 모든 상황이 무르익은 것을 왕 에스더가 확실히 알게 되었잖아요. 그건 다름 아니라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에서 대궐 문 앞에 있는 모르드개, 그가 두 사람이 반역하는 것을 이제 그 왕한테 알려서 왕이 그 암살하는 그 음모로부터 생명을 유지하게 되고, 그래서 왕이 이제 그거를 기억했다가 이제 모르드개를 그렇게 높였지 않습니까? 그것은 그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오히려 왕복과 또 왕이 타는 말, 왕관을 가지고 모르드개를 그렇게 높인 사건을 에스더가 다 알죠. 이제는 때가 무르익었다고 확신하기 때문에 이제 에스더 왕후가 왕에게 말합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그러니까 왕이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리고 왕이 나를 좋게 여기신다면 내 간절한 소원대로 내 생명을 나한테 달라는 표현을 씁니다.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여기서 에스더 왕후가 표현을 할 때 참 놀랍지 않습니까? 내 생명을 내게 주시라.
그러니까 왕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게 무슨 말이냐 의문을 갖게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이 하만이 왕을 미혹을 해가지고 무슨 조서를 내렸냐면 모든 유대인들을 죽이는, 멸절시키는 그런 것들을 페르시아 전역에 지금 방을 붙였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에스더 왕후도 유대인이기 때문에 죽어야 돼요. 그리고 유대민족은 말할 것도 없이 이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왕후 에스더가 표현할 때 내 생명을 나한테 주시고 그리고 또 내 요구대로 내 민족도 내게 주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거든요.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예, 나도 물론이지만 내 민족이 이제 죽게 되고 도륙함을 당해 완전히 이제 이 지구상에 사라지게 되는 그런 엄청난 환난을 당하게 됐다는 거죠. 우리가 만일 노비로 팔렸더라면 우리가 잠잠했을 거라는 거죠. 그래도 목숨은 붙어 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세금을 내고 국가에 충성하는 유대민족이 노비로 팔려가게 되면 그건 왕으로 하여금 국가의 재정이나 나라를 이끌어가는데 손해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물며 나를 비롯해서 유대민족 전체가 죽임을 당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들은 아하수에로 왕이 화가 머리끝까지 올라온 거죠. 그러니까 왕후 에스더에게 다그칩니다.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사람이 누구냐? 지금 그가 어디 있느냐? 이제 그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을 보면 왕후 에스더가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를 정말 충만히 받은 것 같아요. 왕의 마음을 확실히 사로잡고 왕으로 하여금 이 하만을 확실하게 이제 도륙하고 오히려 그를 숙청할 마음을 품게끔 이 에스더 왕후가 말을 참 지혜롭게 잘한 거죠. 내 생명을 나에게 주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십시오. 예, 나와 내 민족이 이 죽게 되었고 도륙함을 당하고 완전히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그 이야기를 듣고 너무나 깜짝 놀라죠. 그러니까 왕은 에스더에게 이제 다짐을 하는 거야. 누구야? 누가 그런 짓을 한 거야? 그때 에스더가 말합니다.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다.
면전에 있는 하만을 향해서 에스더 왕과 그 이야기를 하는 거죠. 하만이 왕과 왕후 앞에서 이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겁니다. 왕이 노가 정말 탱천해가지고 도저히 그 자리에 있을 수가 없어서 이제 화를 이제 삭으려고 왕궁 후원으로 들어간 사이에 하만이 살려달라고 왕후 에스더를 붙들고 구걸을 하는 거죠. 예. 이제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기로 결심한 걸 알았으니까 이거를 이제 풀 수 있는 사람은 왕으로 생각해가지고 왕 앞에서 이제 애걸복걸을 한 거예요. 근데 왕이 이제 후원에 있다가 어느 정도 마음이 가라앉으니까 잔치 자리에 돌아왔잖아요. 근데 보니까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얼마나 또다시 화가 나겠습니까? 예, 감히 왕비 있는 걸상에 이제 이렇듯 엎드려 있는 걸 보고, 그러니까 왕이 궁중 내시 앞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아니, 이 녀석이 왕으로 강간까지 하려고 하는가? 그러면서 왕의 입에서 그 이야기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그 말에 옆에 있는 내시들이 하만의 얼굴을 쏴버리는 거죠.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하나님의 노여하심이 어떻게 역사 속에 구현되는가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물론 이런 일들이 민주화된 시대에는 이런 방식으로 일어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모든 것들이 이게 어떤 왕 한 사람의 권력이 있는 게 아니라 국민들에게 있는 거고, 그 여론이 이제 모아져서 이제 국회로 가고 대통령한테 가고 또 이제 검판사에게 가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결정을 하게 되면 반드시 그 일이 꼭 이루어지고 마는 겁니다. 예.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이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만이 자기 집에 50규빗이 되는 나무를 준비했다는 거예요. 약 25m 정도 되는 엄청나게 높은 거죠. 예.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하만이 못 박혀서 결국은 죽게 되는, 그러니까 인생의 역전에 이만큼 드라마틱한 사건도 없죠.
하만이 이 페르시아 왕의 2인자가 되어서 자기를 적대하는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했던 그 나무에 왕의 진노를 살아서 하만이 거기에 매달려서 죽게 되는 사건, 이런 극적인 역전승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는 거죠. 지금 한국의 이 대선 과정에 우리 하나님이 간섭하셔서 어떻게 보면 지난 40년 동안 이 한국 사회에 교묘하게 국민을 속였던 이 주사파 세력의 일거에 망하는 그런 날이 6월 3일 일어나기를 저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4천만 유권자들의 마음을 스물스물 변화시키셔서 정말 기적을 일으키는, 그래서 악한 일을 도모하는 세력들이 그것에 대해서 도저히 이제 그 대처할 여유가 없게끔 하나님께서 역전승이 일어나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주사파 세력과 그리고 친중 세력, 그리고 친북 세력, 이 친사회주의 세력이 뿌리채 흔들려서 이 나라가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굳건히 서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무에 모르드개를 매달아서 죽이려고 했던 그 나무에 거꾸로 하만이 매달려서 죽는 사건, 자유민주주의 세력을 몰살시키려 했던 주사파 세력이 거꾸로 거기에 매달려서 완전히 죽임을 당하는 그전 이적이 일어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열심히 선거에 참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